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루 동안에 한 가지라도 착한 일을 듣거나 행할 수 있다면 그날 하루는 결코 헛되이 살지 않고 잘 산 것이다. 이 말을 거듭 명심해야 한다. 헛되지 않게 하라. 일일일서는 인간으로서의 마땅한 도리이자 행함이니 이를 어찌 그냥 지나칠 수 있으리. 산은 숲이 있어 더욱 푸르고 강은 흐름이 장엄하여 더욱 고요하나니 내가 향한 그 일이 헛되지 않고 너에게 덕이 되게 하라. 하루를 헛되이 살면 그만큼 마이너스 인생을 살지만 하루를 착하게 살면 플러스 인생을 사는 것이다. 마이너스 인생이 됐느냐, 플러스 인생이 됐느냐는 오직 자신이 결정할 문제다. 우리가 나아갈 길은 간단하다. 플러스 인생을 살아라. 나뭇잎을 떨어뜨려야 내년에 새 잎을 피울 수 있다. 나무가 그대로 묵은 잎을 달고 있다면 새 잎도 피어나지 않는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매 순간 어떤 생각, 불필요한 요소들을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게 해야 새로워지고 맑은 바람이 불어온다. 새로운 나를 살고 싶다면 낡은 옷을 버리듯 낡은 생각, 탐욕, 시기심, 헛된 생각, 미움, 걱정, 질투 등 비생산적이고 부정적인 마음의 찌꺼기들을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다 걷어내라. 버려야 할 걸 버리지 못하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걸림돌이 되나니 정녕 새로운 나를 살고 싶다면 하나도 남김없이 살들이 다 버려야 하느니라. 낡은 생각으로는 새로운 일을 할 수 없고 헛된 생각으로는 진실한 일을 행할 수 없다. 새롭고 진실한 삶을 살고 싶다면 낡고 헛된 생각을 마음으로부터 말끔히 걷어내라. 그리고 그 안에 새로, 새롭고 진실된 생각으로 가득 채워라. 물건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 소유물은 오히려 우리를 소유해버린다. 필요에 따라 살되 욕망에 따라 살면 안 된다. 욕망을 멀리하라. 필요에 따라 살면 삶은 분노하거나 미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욕망에 따라 살면 삶은 분노하기를 주저하지 않는다. 헛되지 않고 너를 너답게 살고 싶다면 필요에 따라 살되 내가 소유한 것의 소유물은 되지 마라.
거듭 이르노니 너를 미혹하는 것들로부터 멀리하라. 만일 그러지 않는다면 너를 불행의 늪에 빠뜨릴 것이리니 필요에 따라 살되 욕망을 멀리하라. 필요에 따라 살면 문제될 것이 없다. 욕망에 따라 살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다. 필요는 마땅한 일이나 욕망은 뜬구름과도 같다. 필요에 따라 살 때 삶은 기쁨으로 화답할 것이다. 개울가에 산목련이 잔뜩 꽃망울을 부풀리고 있다. 한 가지 꺾어다 식탁 위에 놓을까 하다 그만두었다. 갓 피어나려고 하는 꽃에게 차마 못할 일 같아서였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그 무엇이든 생명을 품은 이유가 있나니 꽃이든 나무든 풀이든 사람을 해롭게 하지 않은 이상 이름 없는 벌레일지라도 그것들의 생명을 함부로 하지 마라. 무릇 이르노니 생명은 창조주만의 고유한 영역이므로 그것을 범함은 스스로 죄에 드는 일임을 알라. 불필요한 살생을 금하라. 한낱 이름 없는 들풀이나 벌레일지라도 사람을 해차, 해치지 않는다면 그대로 두라. 생명을 품은 것은 그 무엇이든 존재의 이유가 있는 법이다. 가랑잎 밟기가 조금은 조심스럽다. 아무렇게나 흩어져 누워있는 가랑잎 하나에도 존재의 의미가 있을 것 같다. 우리가 넘어다 볼 수 없는 그들만의 질서와 세계가 있을 법하다. 함부로 하지 마라. 꽃 함부로 따지 마라. 나뭇가지 함부로 꺾지 마라. 설령 그것이 땅에 떨어져 구르는 하찮고 보잘것없는 낙엽일지라도 함부로 밟지 마라. 그 모든 것 하나하나가 모여 산이 되고 지구가 되고 우주가 되나니 그 질서와 순리를 결코 거스르지 마라. 그것은 자연에 대한 모독이며 불순함이니 자연 하나하나는 장엄한 우주의 숨결임을 알아야 할지니라. 자연은 우주의 숨결이 깃들여져 있는 작은 우주이다. 이를 함부로 한다는 것은 우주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이니 이를 조심해야 한다. 자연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있는 것이다. 우리 또한 자연의 일부이니 이를 명심해야 할 것이다.
모든 생명이 살아서 수련거리는 이 힘을 우리는 봄이라고 부른다. 이렇듯 장엄한 생명의 용솟음을 누가 무슨 힘으로 막을 수 있겠는가. 얼었던 대지가 풀리고 마른 나무에 움이 트는 이 일을 누가 어떻게 막을 수 있단 말인가. 위대한 시작. 봄이 오면 겨우내 잠잠했던 대지는 들뜨기 시작한다. 뜨거운 기운이 대지를 감싸며 따뜻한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기 때문이다. 봄은 생명이 부활하는 역동의 계절. 모든 계절은 봄으로부터 오나니 봄은 위대한 시작이다. 모든 계절은 봄으로부터 시작한다. 봄은 생명의 계절이며 부활의 계절이다. 봄이 역동적인 것은 뜨거운 생명을 품고 있어서이다. 봄이 새 생명을 품듯 우리 또한 꿈을 품고 노력해야 한다. 그랬을 때 꿈은 원하는 것을 내어줄 것이다. 개나리나 옥매 같은 꽃은 필 때는 고운데 잎이 퍼렇게 나와 있는데도 질 줄 모르고 누렇게 빛이 바래지도록 가지에 매달려 있다. 보기에 측은하고 추하다. 그러나 모란이라 벚꽃은 필 만큼 피었다가 자신의 때가 다하면 미련 없이 무너져 내리고 훈풍에 흩날려 뒤끝이 산뜻하고 깨끗하다. 썩 괜찮은 사람. 물이 가득 찬 호수의 풍경은 한 폭의 그림 같지만 물이 빠진 호수의 풍경은 황량함 그 자체다. 사람도 이와 같다. 처음엔 좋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나쁜 모습을 보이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처음도 나중에도 한결같지만 떠날 때 모습이 더 멋진 이들이 있다. 떠날 때 모습이 멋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것만으로도 썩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그를 아는 사람들은 두고두고 기억할 것이기 때문이다. 지내는 동안에도 잘 지내야 하지만 떠날 땐 더더욱 잘 떠나야 한다. 떠날 때의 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진정 인생을 잘 산 사람이다. 떠날 때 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라. 한지의 아름다움은 창호에서 느낄 수 있다. 양지의 반들반들한 매끄러움과 달리 푸근하고 아늑하고 말할 수 없이 부드럽다. 양지가 햇빛이라면 우리 한지는 은은한 달빛일 것이다. 달빛의 이 은은함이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준다.
삶의 달빛. 한지의 아름다움은 화려하지도 않으면서도 은은하고 아늑한 절제미에 있다. 마치 명주실을 곱게 짠 비단결처럼 멋스러움의 품격이 스며 있다. 아무리 초라한 모습일지라도 말과 행동거지가 품위 있고 반듯하면 한지의 멋스러움처럼 품격이 있다. 한지의 은은함처럼 사람들 사이에 달빛같이 스며들어 있어야 하나니 내가 하는 말과 행동거지가 사람들에게 삶의 달빛이 되게 하라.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다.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는 바로미터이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품격 있게 말하고 행동하라. 빗자루와 걸레를 들고 하는 청소란 단순히 뜰에 쌓인 티끌이나 방바닥과 마루장에 낀 때만을 쓸고 닦아내는 일만은 아니다. 쓸고 닦아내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 마음속에 묻어있는 티끌과 얼룩도 함께 쓸고 닦아내는 데에 청소에 또 다른 의미와 묘리가 있을 것이다. 마음을 씻는 일. 나는 청소할 때면 희열을 느낀다. 하나하나 치우고 말끔히 정리하다 보면 가지런해지는 그 깨끗함이 너무 좋다. 청소를 한다는 것은 수행의 그것처럼 마음을 씻는 세심의 행위인 것이다. 마음이 답답하거나 어찌하지 못할 땐 창문을 열고 구석구석 쌓인 먼지를 털어내라. 무거웠던 몸도 마음의 먼지도 함께 털어내라. 이내 묵은 마음이 사라지고 평온케 될 것이다. 살다 보면 듣지 않아도 될 말을 듣게 된다. 이는 소음과도 같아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불안하게 한다. 이럴 때 마음을 다스려 묵은 마음을 씻어내야 한다. 그래야 평온한 마음으로 일상을 맞게 됨으로써 긍정적인 삶을 영위하게 된다. 나는 겨울숲을 사랑한다. 신록이 날마다 새롭게 번지는 초여름 숲도 좋지만 걸치적거리는 것을 훨훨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겨울 하늘 아래 우뚝 서 있는 나무들의 당당한 기상에는 미칠 수가 없다. 겨울숲에 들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휑한 겨울숲에 들면 꽉 찬 충만함이 느껴진다. 봄, 여름, 가을을 지내는 동안 꽃나무, 새, 다람쥐, 노루, 사슴 등이 쏟아낸 말들이 서걱이는 바람소리와 함께 귓가를 적시며 노래가 되어 흐른다.
특히 잎을 비워낸 가까지는 겨울나무는 묵언의 성자처럼 온화한 미소로 반겨준다. 겨울이 오면 가끔 겨울숲에 들라. 안 보이던 길이 보이고 지금껏 들어보지 못했던 나무의 고고한 설법에 귀가 번쩍 뜨일 것이다. 비어서 더 충만한 겨울 숲에 들면 꽉 찬 가득함을 느끼게 된다. 비어있다는 것은 채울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하늘도 겨울 하늘이 더 높아 보이는 것은 휑한 공간이 주는 느낌 때문이다. 사람도 이와 같나니 채우려고만 하지 말고 쓸데없는 욕망과 생각을 비워내라. 그로 인해 충만함을 느낄 수, 그로 인해 충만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짐승은 사람을 믿고 의지하려는데 사람, 사람은 같은 사람을 못 믿어 하다니 크게 잘못된 일이다. 믿음으로 통하라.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은 가슴과 가슴 사이가 멀어져 있기 때문이라니. 가슴 사이의 간격을 좁혀야 한다. 사람과 사람이 거리를 두는 것은 마음과 마음 사이에 벽이 쳐져 있기 때문이라니. 미움 사이의 벽을 걷어내야 한다. 사람이 사람인 것은 따뜻한 가슴을 가졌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지각을 가졌기 때문이다. 그런데 서로를 믿지 못한다는 것은 인간이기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나니 믿음과 믿음으로 통하고 하나이길 바란다면 가슴과 가슴 사이의 간격을 좁히고 마음과 마음 사이의 벽을 말끔히 걷어내라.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은 소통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또한 믿음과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 않는 까닭이다. 소통을 통해 마음을 열게 되면 믿음과 신뢰는 자연히 형성된다. 소통하라. 소통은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이다. 가슴에 녹이 슬면 삶의 리듬을 잃는다. 시를 낭송함으로써 항상 풋풋한 가슴을 지닐 수 있다. 사는 일이 곧 시가 되어야 한다. 시처럼 너를 살아라. 내 가슴을 맑고 촉촉하게 하라. 서정의 강물에 내 마음을 적셔라. 내가 하는 생각, 말, 행동 하나하나가 향기를 품은 꽃처럼 향기롭게 하라. 내 가슴이 녹슬지 않게 늘 맑고 고운 시향이 풍기게 하라. 그리하여 너는 시가 되고 내가 사는 일이 향기가 되는 노래가 되게 하라.
꽃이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것은 예쁨에도 있지만 그윽하고 향긋한 향기가 있기 때문이다. 향기는 꽃의 숨결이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도 저마다의 향기가 있다. 어떤 이에겐 고운 향기가 나고 어떤 이에겐 악취가 난다. 고운 향기를 전하는 꽃처럼 너를 살아라. 우리가 아름다움을 모른다면 결코 행복에 이를 수 없다. 아름다움이야말로 살아있는 기쁨이기 때문이다. 행복에 이르는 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눈을 가져라. 아름다움을 가꿀 수 있는 마음을 가져라. 아름다움을 실행할 수 있는 결단력을 가져라. 아름다움을 나눌 수 있는 가슴을 가져라. 아름다움이란 아름다움을 행할 때 더욱 아름다움의 빛을 뿜어낼 널리 발하나니 아름다움이야말로 참 행복에 이르는 길이다. 그리하여 널리 이르노니 저마다 아름다움의 이름으로 그대의 길을 가라. 아름답다는 한마디 말에 사람들은 꽃처럼 환하게 웃는다. 아름답다는 말은 달콤한 물과 같아 사람들의 마음을 물결치게 한다. 아름답다는 것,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참 향기로운 말이다. 자신의 삶을 변두리가 아닌 중심에 두면 어떤 환경이나 상황에도 크게 흔들림이 없을 것이다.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을 내 바깥에서 찾지 마라. 자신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의 주인으로 사는 길이다. 나의 주인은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다. 최선의 인생을 살고 싶다면 멋지고 의연하고 따뜻한 품격 있는 스스로의 주인이 되어라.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은 자신에게 달려있다. 충만하고 따뜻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자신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